몽골 황후 차브이카툰, 일부 초원의 여왕. 천이백삼십구 년 쿠빌라이는 정치적 동맹을 위해 곤기라트 부족의 총명한 차브이와 혼인했습니다. 그녀는 징기스칸의 어머니와 같은 명문 가문 출신입니다. 차브이는 뛰어난 정치적 통찰력으로 쿠빌라이칸의 중요한 조언자가 되었습니다. 천이백십육 년경 태어난 그녀는 첫 아들 도르지를 낳았습니다. 그녀는 티베트 불교에 관심을 가져 첫 아들에게 티베트식 이름을 지었으며 쿠빌라이칸의 불교 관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차브이는 쿠빌라이칸의 중화 통치에 영향을 미치며 백성들을 위한 조언을 했습니다. 그녀는 몽골 귀족들의 농지 겸병을 저지했습니다. 몽케칸과의 권력 다툼 시기에 차브이는 쿠빌라이칸에게 카라코룸 복귀를 권고했습니다. 그녀의 경고가 중요했습니다. 그녀의 지혜는 원나라 초기 정치의 흔적을 남기며 여성 권력자의 전통을 세웠습니다. 차브이의 삶은 제국의 미래였습니다. 몽골 황후 차브이카툰 이 부 황후의 권력. 천이백육십 년 몽케칸 사망 후 쿠빌라이와 아리크 부케의 권력 다툼이 시작됐습니다. 차브이카툰은 쿠빌라이의 즉위를 뒷받침했습니다. 차브이는 황후로 책봉된 뒤 붉은 고고를 쓰고 의례에 참석해 위엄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유교 예법으로 한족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차브이는 파크파 라마를 후원하며 불교 진흥에 앞장섰습니다. 궁중에선 검소함을 실천해 여인들에게 사치를 경계했습니다. 천이백칠십일 년 원나라 선포 시 차브이는 원비에 책봉되고 천이백칠십삼 년 존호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궁정 파벌 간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차브이는 정부 정책에 참여하며 예술과 문화를 장려했습니다. 그녀가 신임한 아흐메드는 재정 담당 관료로 원나라에 기여했습니다. 천이백칠십육 년 남송 정복 후 차브이는 쿠빌라이에게 송황실 여성들을 관대히 대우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정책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몽골 황후 차브이카툰 삼부 궁정의 암투. 차브이카툰은 쿠빌라이의 가장 신뢰받는 정치적 조언자로서 원나라 초기 정치에 깊이 관여했습니다. 천이백육십이 년 차브이카툰에 신임받던 아흐메드가 재정부를 맡았습니다. 그는 한족 세금 수입을 늘렸고 천이백칠십 년 상서성 전권을 장악했습니다. 아흐메드는 일족과 무슬림들로 파벌을 형성했습니다. 그의 세금 제도는 한족에게 가혹했고 부를 축적하는 데 지위를 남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황태자 진금, 한족 관료들과 몽골 귀족들 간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차브이카툰은 궁정 내 권력 균형 유지에 노력했습니다. 차브이카툰이 천이백팔십일 년 사망하자 위기가 왔습니다. 이듬해 아흐메드는 암살당했고 그의 파벌은 몰락했습니다. 쿠빌라이는 암살자들을 처형했으나 그의 부패를 알고 그의 시신을 훼손했습니다. 몽골의 부족 직멸 전통에 따라 아흐메드의 아들들도 모두 처형되었습니다. 몽골 황후 차브이카툰 사부 유산의 계승. 천이백팔십일 년 쿠빌라이칸 곁에서 지혜와 결단으로 원 황실을 이끌던 차브이카툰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궁정 권력 구도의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차브이카툰의 영지와 재산을 둘러싼 변화가 시작됐고 황후 자리는 두 번째 황후 남부이카툰이 계승해 정치적 유산을 이어받았습니다. 남부이카툰은 차브이카툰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천이백팔십육 년 황태자 진금의 사망 후에도 그녀의 세력은 유지됐습니다.
천이백구십사 년 쿠빌라이칸 사망 후 대칸 선출을 위한 쿠릴타이가 열려 진금의 아들 테무르가 대칸에 즉위했습니다. 차브이카툰의 지혜와 영향력은 사후에도 원나라 정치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남부이카툰 등 여성 권력자들이 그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차브이카툰의 유산은 재산을 넘어 몽골 제국의 궁정 권력 구조와 여성의 정치 위상에 의미를 남겼습니다.